안녕하세요. 오늘 루터 두 번째 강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루터의 두왕국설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어떻게 루터가 교회를 개혁했는지, 강좌 전체는 루터의 종교개혁이, 교회개혁이 어떻게 세상을 바꿨나, 이것을 우리가 배우는 것인데 두 번째 강좌 하도록 하겠습니다. 루터가 처음부터 교회를 비판했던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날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비텐베르그 어, 교회 정문에다가 갖다가 붙여서 이제 긴 논쟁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것은 그 당시에 관습으로 학문적인 토론을 할 사람은 누구나 그 교회 정문에 그 논제를 붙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관습에 따라서 루터도 붙인 거죠. 그런데 이게 종교개혁으로 그리고 거대한 프로테스탄트의 탄생으로 이어질 줄은 루터도 생각도 못했고 그런 의도도 처음에는 없었던 겁니다. 그러나 이제 이러한 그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이제 보게 된 당시에 이제 가톨릭 교회 측에서 이제 반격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다음 해에는 카예탄을 교황이 보내서 루터를 신문하게 되는데, 에, 루터가 이제 뭐 굴복하지 않겠죠. 신학적으로 이제 루터는 확실해졌기 때문에. 그리고 천오백십구 년에는 이제 라이프, 라이프치히 논쟁이, 에, 유명한 라이프치히 논쟁이, 에, 그 당시에 가장, 아, 유명한 가톨릭 신학자인 예크랑, 예크와 함께 논쟁을 벌이게 됩니다. 이런 논쟁을 통해서도 루터의 신념이 좀, 점점 더 세상에 이제 알려지게 되죠. 아, 그리고, 어, 루터에 대한 체포령이 내렸지만 이제 루터를 보호했던 작센의 군주 프리드리히 삼 세가 잘 이제 보호하고 또, 어, 그 위기를 넘기면서 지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황이 최후 통첩을 보냈지만 루터가 굴복하지 않자 마침내 천오백이십 년에 교황이 파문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완전히 파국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그 당시에 파문을 당하면 추방을 하거나 당하거나 아니면 화형당할 수 있다는 그런 위협도 같이 붙였던 겁니다. 그래서 루터는 당시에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결국은 이제 혹독한 비판을 하게 됩니다. 성직자들이 평신도보다 더 세속적이다. 이런 얘기를 루터가 했고요. 그리고 세상의 기관은 악인에게 벌을 주는데 교회의 기관은 악인에게 더 높은 자리를 준다. 이런 비판도 루터가 했습니다. 그리고 루터의 최후 결론은 아무리 봐도 교회는 개혁할 의지가 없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올 의지가 없다. 진리로 돌아올 의지가 없고 또 개혁할 능력도 없다. 이렇게 루터가 이제 확인하게 되면서 파국의 길로 가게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어, 루터는 이제 에, 그 교황이나 주교나 아, 부패한 사제들을 향해서 교회 지도자들을 보고 적그리스도란 말을 서슴없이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이때 이제 루터는 거의 목숨을 내놓았습니다. 자기는 하나님의 진리를 위해서 어, 목숨을 내놓는다. 거대한 세상, 이 카톨릭은 그 당시에 세상 전체였습니다. 그 세상에 맞선 한 사람, 루터, 어, 적그리스도의 사탄이라고 당시에 교황을 비롯한 교회 지도자들을 몰아붙이면서 오로지 하나님의 진리를 높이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런 루터의 개혁에 이제 동조하는 사람이 점점 늘게 되는데, 아, 그 중에는 그런 사람들, 매우 염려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루터의 스승도 어, 루터의 이러한 그 과격하고 급진적인 행동을 몹시 에, 그 염려하면서 이제 보고 있었죠. 어, 그래서 당신이 이러다가 교회를 개혁하려다가 교회를 파괴하는 것 아닌가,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랬을 때 루터의 답입니다. 뭇 영혼들이 저들에 의해서 계속 도륙당하는 것이 옳은가? 한 영혼이라도 멸망에 이르도록 놔두기보다는 모든 주교들이 죽임을 당하고 모든 종교기관과 수도원이 완전히 파괴되는 것이 낫다. 천오백이십이 년의 글에 나오는 대목입니다. 교회가 중요한 게 아니다. 교회가 파괴되더라도 중요한 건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다. 교회주의가 아니라 인간주의죠. 사람이 중요하다. 사람을 살리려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그 어떤 단체, 교회라도 할지라도 무너지는 걸 두려워하면 안 된다. 오직 복음만이 살아야 된다. 이것이 루터의 신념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루터의 두 왕국론이 있죠. 이것은 천오백이십삼 년에 세상 권세에 대하여, 그리고 원래 제목은 세상 권세 어디까지 복종해야 되나, 여기까지가 이제 원래 제목입니다. 근데 보통 이제 세상 권세에 대하여 루터의 정치 철학이 들어있는 것으로 유명하죠. 그러나 루터의 두 왕국론은 단순히 루터의 정치 철학이 아니라 루터의 교회론도 여기서 정립이 됩니다. 교회와 국가, 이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 아, 그리고 교회와 국가, 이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무슨 일들을 하는 곳인지, 이것을 루터가 이제 정의를 내리죠. 이렇게 되면서 교회의 권력을 이제 제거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두 왕국론, 두 나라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는 하나님 나라, 하나는 세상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루터에게 있어서의 하나님 나라, 그것은 개인의 내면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개인 내면.
거기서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내 영혼을 하나님이 통치할 때, 에, 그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내 영혼을 하나님이 통치한다는 말은 아, 하나님의 사랑에, 그 복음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에 내가 굴복되고 그걸 받아들여서 내 뜻이 하나님의 뜻에 따르게 되면 그게 하나님 나라죠. 그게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하나님 나라는 개인의 내면에 있다. 여기는 자유가 있고 어, 사랑이 있는 그런 곳이다. 그 다음에 세상 나라는 이제 개인 바깥에 이 세상. 거기서는 국가가 있죠. 그건 국가죠. 그래서 세상 나라는 국가라고 봐도 됩니다. 그래서 거기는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지 않고 하나님이 간접 통치합니다. 세상 나라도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곳이에요. 그러나 왕을 통해서 간접으로 통치합니다. 법으로 통치한다. 이건 복음이 아니라 법으로. 그래서 여기는 법은 강제력이 있죠. 심리적으로 어, 불법을 행하면 감옥에 간다. 이렇게 심리적 위협이 있어서 사람들이 법을 지키는 겁니다. 만약에 그게 없다면 세상은 난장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강제력, 그리고 정말 법을 불법하면 감옥에 가둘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죠. 이런 강제와 심판의 나라다. 이게 이제 세상 나라고 국가의 역할이다. 루터는 그렇게 봤습니다. 이 두 나라가 이렇게 반드시 구분이 되죠. 어, 그래서 루터는 이 두 나라는 반드시 구분돼요. 분리되지 않지만 구분된다. 이것은 이제 우리가 삼위일체를 얘기할 때도 그렇게 말을 하는데 루터는 두 왕국을 가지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구분, 분리되지 않지만 반드시 구분되어야 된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두 왕국은 반드시 구분되어야 한다는 루터의 얘기를 통해서 루터가 하고자 하는 말, 개혁의 메시지, 그리고 근대를 여는 자유의 메시지, 우리 영혼을 자유롭게 하는 루터의 말을 들어보죠. 이 두 왕국에 대해서 루터가 세상 권세에 대하여라는 글에서 말을 하면서 제일 먼저 인용하는 성서 구절은 이겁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 세상은 국가예요. 세상 나라는 정치가 있는 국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 그건 세상과 다르다. 이걸 명확하게 하는 겁니다. 보통 우리는 현대인들은 그냥 세상 나라에만 살아가죠. 세상 나라가 전부 다입니다. 근데 루터는 반드시 하나님 나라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 그럼 어딨냐? 그건 그리스도인의 내면에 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러니까 개인들의 내면이 강화가 되는 것이죠. 이게 이제 근대적 주체가 생기는 이제 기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풍조를 따라서 나의 내면을 세상 나라로 만들지 말아야 되겠죠. 그리고 그렇게 되면 한 개인은 어떤 존재냐 하면 세상과 딱 긴장을 이루는, 국가와 거리를 두는 그런 하나의 개인이 탄생하는 겁니다. 그 전에는 루터 이전까지 중세까지의 정치 철학은 개인은 국가의 일부예요. 그냥 국가가 목적이고 어, 국가를 위해서 봉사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인생의 다예요. 근데 루터는, 루터에게 있어서는 그게 완전히 달라집니다. 개인은 국가의 일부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의 일부예요. 그래서 개인이 국가로부터 독립합니다. 이런 것들이 근대에 들어서 국가 공권력을 견제하고 제한하는데 매우 중요한 신학적 근거를 마련해주고, 이런 것들이 이제 철학적으로는 아, 이제 자유주의 철학들이 나오고 정치 이념으로서의 자유주의도 나오는 거죠. 우리가 자유주의라고 그러면 한 개인이 국가의 이름으로 함부로 희생될 수 없는 것, 그것을 우리가 자유주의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그 두 왕국이 반드시 구분되어야 한다는 것은 루터의 종교개혁 당시나 그 이후에 서양 근대 현대 이르기까지 서양 철학에 어떤 중요한 어떤 그 영향을 미쳐요. 루터로서는 당시에 이제 뒤에 다시 나오겠지만 루터가 자리를 비웠을 때 비텐베르그, 루터의 동료 칼슈타트가 급진적으로 폭력적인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루터 반대해요. 하나님 나라는 폭력으로 되는 게 아니다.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 구분해야 된다. 또 어, 유명한 토마스 뮌처가 있죠. 토마스 뮌처는 농민혁명을 통해서 이 세상 나라, 세상을 평등한 나라로 만들자. 그렇게 이제 피로 어, 칼을 들고서 농민혁명을 일으키죠. 거기도 반대하는데 그 논리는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구분이에요. 하나님 나라는 개인 내면에, 세상 나라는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 이 간격. 이것은 어떻게 보면 현대의 눈으로 보면 세상 나라를 그 새롭게 하는 것을 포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전혀 다른 의미가 있어요. 그건 나중에 농민혁명을 우리가 한번 그 검토할 때 또 다시 얘기할 기회가 있겠습니다. 루터의 소명은 자유로운 자기 세계를, 개인의 자유로운 자기 세계를 확립하는 게 루터의 소명이고 당시 하나님이 루터에게 준 임무입니다. 자유로운 개인이 탄생하지 않은 상태에서의 농민혁명이나 이런 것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좋은 그 세상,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건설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우선은 중요한 것은 자유로운 개인이 탄생해야 된다. 루터의 소명은 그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루터의 생각은 비록 루터의 후예에서 나왔지만 헤겔이나 마르크스, 어떻게 보면 루터 신학의 연장에 있어요. 그러나 이 사람들은 루터 신학의 하나님 나라를 빼고 이 세상을 그냥 하나님 나라로 보려고 하는 이게 있죠. 역사 내재주의라고 하는데 그것을 견제하는 신학적 근거도 루터의 두왕국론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굉장히 중요한 정치 철학의 일부입니다. 앞으로 뒷부분에 가서 우리 공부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구분되어야 된다는 것은 통치의 혼동이 있으면 안 되겠다. Confusio Regnorum이라고 합니다. 루터가 이렇게 말했어요. 세상의 왕들은 영적으로 통치하고 영적인 왕들은 세상적으로 통치한다. 이게 통치의 혼동이에요. 통치의 혼동은 사탄의 장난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 하면 세상 왕들은 영적으로 통치한다는 게 왕들이 자꾸 신앙 문제에 간섭해요. 또 영적인 왕들, 이건 주교들이죠. 주교들이 세상적으로 통치한다. 주교들이 자꾸 재물에 관심을 가져요. 권력에 관심을 가져요. 이건 세상적으로 통치하는 겁니다. 힘으로 사람을 다스리려고 그래요. 이것은 세상적으로 통치하는 거예요. 통치의 혼동이에요. 이 통치의 혼동을 일으키는 사람을 루터는 독재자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 독재자라는 말은 서양 정치 철학에서는 굉장히 의미 있는 말이에요. 독재자라고 그러면 주교도 돼요. 서양 정치 철학에서. 중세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도 결국은 나중에 거기까지 갑니다. 에, 그만큼 독재자라는 말은 무서운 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통치에 혼동하는 사람들 독재자라고 그랬어요. 특별히 루터는 교회의 독재, 에, 교회 지도자들의 독재, 그것을 지적했습니다. 이런 루터의 통치의 혼동을 막으려고 하는 것은 정교 분리, 이제 근대적 자유가 탄생하는 데 중요한 이제 역할을 하고요. 양심을 국가도 건드릴 수 없다라고 하는, 신앙을 건드리지 못한다는 게 꼭 내면, 개인의 내면을 국가가 건드릴 수 없다라고 하는 양심의 자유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자, 두 왕국은 구분될 수 없지만 동시에 분리될 수도 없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면 기독교인들은 내면에서는 하나님 나라를 반드시 살아야 되고 그 다음에 국가적 생활, 그러니까 시민으로서의 역할도 충실하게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이제 재침례파나 이런 사람들, 소종파들처럼 국가를 거부하고 따로 살고 이제 이런 것은 아닌 거죠.
그래서 시민의 의무를 다해야 된다. 그 시민의 의무를 다한다는 것은 루터로서는 직업의 문제예요. 자기 직업, 국가 생활을 하면서 시민 생활을 하면서 직업이 생기죠. 그걸 하나님의 소명으로 알고 자기 직업 활동을 통해서 이웃에게 충실히 봉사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루터가 하나님 나라를 개인의 내면에 마련했다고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이렇게 후퇴하는 이런 거하고는 다른 겁니다. 이제 이게 기독교의 이제 하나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내면에서는 하나님의 의를 가져. 하나님의 의는 사랑이에요, 사실은. 정의라는 말하고 사랑이라는 말이 같아져요. 그런데 국가법에서는 시민적 정의죠. 시민적 정의도 지킬, 지켜야 되는 거죠. 에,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나아가서 그리스도인들도 탐심이 있죠. 그러니까 불법 행위를 하면 국가의 벌에, 법의 처벌을 당연히 받아야 될 겁니다. 이래서 이제 국가 권력이 필요하다고 말을 한 겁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제 교회 권력을 두 왕국설을 거치면서 루터는 어, 교회 권력을 제거하는 거죠. 그래서 어, 중세는 이제 주권이 양분돼 있었습니다. 아, 주권이 양분돼 있었는데 에, 포테스타스라고 했어요. 근데 황제가 교황보다 더 우월해 있었습니다. 이 포테스타스를 에, 황제와 교황으로 이렇게 에, 정치적 주권과 종교 주권이 이렇게 종교가 이렇게 주권을 나눠 가졌는데 교황이 우위에 있었죠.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어, 중세에는 어, 영혼의 구원이 인생의 유일한 목표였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교황이 우위에 가겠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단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린 신곡만 기억하는데 단테는 정치, 정치를 했던 정치인이고 또 중요한 정치 철학책을 썼어요. 천삼백십삼 년에 군주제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군주제. 근데 여기서 단테는 뭐라고 주장했냐 하면 인생의 목적은 죽은 다음에 영원한 그 영혼 구원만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사는 것도 목적이다. 그러니까 황제도 교황과 동일한 주권을 갖는다. 이거 교황권에 대한 도전이 벌써 보이는 거죠. 십사 세기에. 이게 이제 다 이제 르네상스의 기운들입니다. 그래서 루터의 경우에는 더 나가는 거죠. 단테보다. 아예 황제는 포테스타스가, 교황은 포테스타스를 갖는 존재가 아니다. 주권을 갖는 존재가 아니다. 어떤 남을 누를 수 있는 주권이라는 말은 그 모든 사람을 자기 발밑에 둘 수 있는 그런 강력한 힘, 최고의 권력을 주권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교황이나 사제는 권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다. 남을 발밑에 두는 사람이 아니다. 오히려 복음으로 사람을 섬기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루터 교회 쪽에서는 이제 입법, 행정, 사법권을 그 교회가 가지고 있었어요. 국가만 갖고 있었던 게 아니라 교회도 법을 만들고 법을 집행하고 법을 어긴 사람은 어, 심판을 했어요. 재판을 해가지고 감옥에 가뒀어요. 이걸 박탈해 버렸습니다. 교회는 법으로 다스리는 곳이 아니라 불쌍한 사람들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곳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법으로 다스릴 것, 그 국가에 넘겨라. 재판 관할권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어, 불법 행위는 그렇게 국가에 넘기고 부도덕한 문제, 이제 중세에는 교회가 어, 부도덕한 것까지 다스리려고 했거든요. 법, 법, 법으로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부도덕한 일들이 있죠. 그 교회가 이제 그걸 교회법으로 만들어서 재판을 했어요. 근데 루터가 교회법을 불살라 버렸거든요. 그리고 부도덕의 문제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건 이제 개인 양심에게 맡겨지는 겁니다. 그리고 시민의식에 맡겨지는 거죠. 이제는. 권력이라는 말은 어, Obrigkeit인데 독일어로요. 이거는 원래 윗사람에게 에, 그 순종하는 거. 그래서 아랫사람을 자기를 순종하게 만들 수 있는 거. 그게 권력이에요. 근데 루터가 뭐라 그랬냐면 교회는 윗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얘기는 교회에서 권력이 있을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얘기를 의미하는 거죠. 교회는 권력기관이 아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세속 권세는 하나님이 준 것이지만 교회 권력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다. 루터가 한 말입니다. 인용한 거예요. 어, 하나님은 왕을 통해서 간접으로 통치해요. 예. 로마서 십삼 장에 있는 대로 권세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근데 교회 권력? 하나님은 교회에 권력을 준 적이 없다. 하나님이 준 게 아니다. 교황이나 사제들, 목회자들은 권력자가 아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군림하고 있는 이 목회자 무리들을 알, 알지 못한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사람들에게 세워진 것도 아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거슬러서 자기들 스스로를 높인 것이다. 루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루터의 나중, 나중에 이제 루터의 입장은 목회자는 교회 공동체가 사람들이 세우는 것이다. 이게 교회 루터의 입장이에요. 예. 그 왕은 하나님이 세우지만 목회자는 교회 공동체가 자기들의 필요에 의해서 사람이 세우는 것이다. 이것이 루터의 이제 목회자 신학입니다. 나중에 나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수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만인사제서를 가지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